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좀 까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인터넷을 하다가 기사를 우연히 하나 보게 됐는데 포브스에 이런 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2024년 월드 위스키 어워드에서 세계 최고 버번을 선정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런데 여기서 상을 받은 술들이 좀 납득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오늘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특히 이제 위스키 입문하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초보자분들은 무슨 대회에서 어떤 위스키가 상을 받았다 이러면 뭔진 모르겠지만 좋은 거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일단 공신력 있는 위스키 대회가 있을까요? 전 없다고 봅니다. 극단적으로 보면 업체의 홍보 수단으로 쓰인다고 생각될 정도로 엉망인 대회들이 많고요. 유명한 어워드들이 몇 개 있긴 한데 이 심사위원들이 1년 동안 출시되는 위스키들을 모두 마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통 출품을 받죠. 그런데 이게 출품을 받다 보니까 시중에 출시되는 술과 라벨만 똑같고 내용물은 다른 게 심사위원들한테 가기도 합니다. 특히 싱글 배럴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어워드에 출품되는 보틀만 맛있는 걸로 고르고 골라서 내고 일반 소매점에 내놓는 건 그냥 평범한 술들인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애초에 잘 팔리는 술들은 이런 대회에 참여하지도 않으니까 보통 신생 증류소나 이런 데서 홍보 목적으로 참가를 많이 하죠. 설령 공신력 있는 대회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위스키 취향이라는 게 100사람이 있으면 100명이 다 다르게 맛을 느끼는 경우도 많아서 아무리 훌륭한 미각을 가진 분들을 모아놓고 심사를 진행해도 우리와는 입맛이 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레드 미닉이라고 버번 평론가, 기자로 알려진 유명한 분 계신데 이분이 연말에 순위를 매기시거든요. 그런데 이틀 동안 샘플 100종류를 드시고 이제 순위를 매깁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혀가 강하고 간의 HP가 높다고 한들 이틀 동안 100종류의 위스키 맛을 보면 구분이 될까요? 그래서 이분의 연말 순위에는 공감하지 못한다는 댓글이 꽤 많이 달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미각을 가지고 경험이 많으신 분이 판단을 해도 인간이 느끼는 감각 수용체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결과가 나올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술이 맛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냥 다수가 오랜 기간 맛있다고 하는 술들을 따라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유튜브로 이렇게 버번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만 한 명의 리뷰어만 믿으시면 안 되고 여러 명의 리뷰어가 맛있다고 하는 술, 그건 여러분이 먹어도 맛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점이 하나 있는데, 이게 요새는 워낙 업체들이 유명 리뷰어한테는 술도 공짜로 보내주고 바이럴 마케팅도 많이 하니까요. 갑자기 어떤 술이 뜬금없이 동시에 막 뜨다가 몇 달 지나면 아무도 안 찾는 그런 술들이 있어요. 아마 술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은 공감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중요한 게 오랜 기간 동안 계속 회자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술을 찾으시는 게 어설픈 대회 수상 이력보다는 맛있을 확률이 훨씬 높을 겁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졌는데 제가 포브스 기사에서 본 최고의 버번은 바로 1792 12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보자마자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도수 높은 거 항상 찾으시죠. 도수는 깡패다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1792 12년 이게 50도가 안 돼요. 물론 40도대에 맛있는 버번들 많이 있습니다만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버번이 50도가 안 된다? 여기서 살짝 삔또가 상해버리고, 그리고 이 술을 만드는 증류소 이름이 바튼 증류소입니다. 바튼 증류소의 12년 숙성 제품인 건데 이미 바튼 증류소에서 만든 이거보다 더 고숙성, 고퀄리티, 고도수인 칼루멧 15년과 칼루멧 16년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올해 17년이 또 나온다고 해서 전 무조건 사려고 기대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칼루멧 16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술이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리뷰하시는 분도 고평가하시는 술이거든요. 물론 호불호 갈릴 만한 요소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친구들을 제치고 1792 12년이 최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보틀 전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아직 먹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까는 이유는 어떤 리뷰어분들도 이 술을 top 10에조차 뽑은 적이 없거든요. 스펙상으로도 경험적으로도 이게 월드 베스트라는 칭호를 받기는 힘들지 않을까 라는 것을 충분히 유추할 수 있죠. 맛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저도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월드 베스트급은 아닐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보자마자 1792 12년을 blind tasting 한번 해봐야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뭐와 비교해서 blind tasting을 해볼까, 이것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하면 진짜 월드 베스트급인 조지 티 스택, 포로지스 리미티드 이런 보틀과 비교를 하면 사실 결과가 뻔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같은 바튼 증류소는 넘을 수 있을까 해서 칼루멧 15, 16과 비교를 할까도 했는데 이게 더 고숙성의 고도수라 사실 이것도 비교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비슷한 숙성 연수와 도수를 맞추자 해서 12년 숙성 버번 중에 배럴 프루프가 아닌 것들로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비교 대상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12년 숙성 중 제일 친근한 건 일라이저 크랙 barrel proof인데 이건 barrel proof니까 제외하고요. 12년 숙성이면서 도수가 비교적 낮은 편이면서 월드 베스트급으로 뽑히는 버번이 또 있습니다. 바로 와일드 터키 12죠. 일단 얘를 비교 리스트에 하나 올려놓고요. 그리고 저평가받는 12년 중 최강자 납크릭 12년 50도짜리 얘랑도 비교하면 재밌을 것 같고, 또 에반 윌리엄스 12년도 있죠. 일본에서 싸게 구할 수 있는 나쁘지 않은 보틀입니다. 도수는 와일드 터키 12년과 같은 50.5도고요. 12년 숙성 버번하면 또 이 친구를 빼먹을 수가 없는 게 웰러 12년, 도수는 45도로 낮은 편입니다. 1792 12년이 정말 world best로 인정받으려면 일단 이 비슷한 체급의 bottle들 중에서 1등이 돼야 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1792가 1등을 한다면 도장 깨기 느낌으로 이 다음 컨텐츠는 다음 윗급의 버번들과 함께 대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쭉쭉쭉 다 밟고 올라서서 조지 티스택과 대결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고요. 일단 오늘 마셔봐야 할 bottle 5가지 블라인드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5종류의 블라인드 준비해 봤고요. 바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과일 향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체리 향도 많이 느껴지고 오렌지 같은 향도 많이 느껴지고 바닐라 이런 계열보다는 과일 향이 상당히 지배적이고요. 맛에서는 초콜릿 같은 향이 있고 도수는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고 후추 향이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B는 향에서 초콜릿과 메이플 시럽 같은 달달한 향이 나고요. 과일은 별로 안 느껴지고요. 맛도 비슷한데 맛에선 약간 떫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나무의 떫은 느낌 그런 게 좀 있고 역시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C는 캐러멜 향이 좀 주를 이루고요. 캐러멜 향 뒤로 체리 향이 조금 올라오고요. 맛에서는 시나몬과 바닐라 느낌이 많이 나네요. D는 뭔가 지금 ABC보다 이질적입니다. 뭐라 그래야 되나, 향이 뭐 나쁘단 건 아닌데 좀 더 그 진한 단맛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바나나 푸딩 같은 단맛도 연상이 되고 메이플 시럽 같은 단맛도 연상이 되고요. 맛도 비슷합니다. 맛도 흑설탕 눌러붙은 것 같은 단맛과 그리고 조금의 베리류, 캐러멜 이런 것들이 느껴지거든요. E는 굉장히 그 콜라 같은 청량감, 그리고 약간 풀뿌리 같은 그냥 잔디 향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그 식물스러운 느낌도 나고, 맛에서는 바닐라랑 단맛이 수박 같은 단맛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수박이나 참외에서 느끼는 단맛이 조금 있거든요. 이게 5개이기 때문에 제가 먹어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커트를 하고 제가 먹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단 꼴찌는 E인데 E랑 B랑 그 둘 다 떫은 맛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떫은 맛이 뭔가 거슬려서 E랑 B를 꼴찌로 뒀는데, B는 그래도 과일 맛이 좀 더 느껴지는 게 그 부분은 괜찮아서 B를 조금 더 우위로 두고요. A는 그냥 평범합니다. 평범한 버번인데 약간 그 먼지 냄새라 그래야 되나? 오래된 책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냄새가 좀 있고요. 네, C와 D가 제일 맛있게 느껴졌는데 C는 좀 더 시나몬 향이 있으면서 finish도 상당히 길고, 예, 말씀드렸던 약간 그 꽤 오래된 책의 냄새 그런 게 조금 있고, D는 더 맛이 강하고 더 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D, C, A, B, E 이 순으로 순위를 정하겠고요. 그런데 이 5개 다 먹으면서 느낀 점은 아직 제가 뭐 결과는 모르지만 그렇게 5개의 술이 편차가 크지 않습니다. 도수가 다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도수가 낮다 보니까 개성이 아무래도 덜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5개의 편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걸 감안하시고 이제 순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꼴찌입니다. 2가 1792였고요. 그 다음 B였죠. 4등 에반 윌리엄스입니다. 그 다음 A 3등이죠. 납크릭입니다. 그 다음 C 와일드 터키, 1등 웰러 12년입니다. 웰러가 도수가 가장 낮은데도 이 단맛이 가장 많이 느껴진 거는 역시 또 버팔로 트레이스의 위험인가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고요. 와일드 터키 12년 역시 굉장히 맛있게 느꼈고, 항상 이렇게 비교하면 이 와일드 터키와 넙크릭은 거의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우위에 있긴 한 것 같아요. 어쨌든 다 맛있는 술이었고, 여기 뭐 에반 윌리엄스 비슷한 급인 것 같습니다. 에반 윌리엄스 12년이나 1792 12년이나 포브스 선정 1792 12년은 최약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